조직메이트 조조장입니다. 이번 영상 종목은 에이치엘비가 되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가 이제 어떻게 보면 하락 패턴은 거의 마무리되었죠. 고점에서부터 에이비씨의 형태가 다 나온 겁니다. H, A, B, C. 물론 디 이까지도 나올 수는 있어요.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데, 그러나 이제 하락은 좀 제한적으로 봐야 되겠죠. 저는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어, 육만 원대 이제 매도 의견을 드린 다음에 이제는 매수 관점으로 어, 안내를 드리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일봉상에서 보게 되면 육십일 선을 깼죠. 육십일 선을 깨고 이백사십과 백이십일 선까지 하락할 것처럼 패턴을 보이다가 상승으로 돌렸습니다. 일반적으로 조정을 기다리는 자 입장에서는 이 자리까지 일봉에서 이백사십일, 백이십일 선 이런 자리까지 기다리게 될 거예요. 그러나 이제 주봉에서 보게 되면 주봉에서 보게 되면 구름층 상단의 지지를 받죠. 구름층 아래에 내려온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매물대에 다시 박힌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매물대 바깥으로 나온 이 주가가 이 뾰족이라는 저항을 맞아서 부딪히고 밀렸습니다만 이제는 구름층 상단에서 지지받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주봉에서, 그리고 월봉에서는 오월선의 지지를 받고 있다는 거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매수 관점으로 봐야죠. 오만 원 초반은 매수 관점으로 봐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나노젠 관련주인데 에이치엘비 넥스트 사이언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에이치엘비 제약, 그리고 지쓰리비엔티까지 다 나노젠 관련주로 할 수 있습니다. 자, 나노젠은 현재 이제 임상 삼상이 완료되고 더블유에이치오 사용 승인 절차를 시작하면서 어 이제 윤리위원회에서 승인을 받았고, 그 다음에 보건위원회에다가는 긴급 사용 승인 신청서를 제출하고 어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나노코박스는 베트남에서 생산된 최초의 백신으로 삼 에이, 임상 삼 에이 중기 임상 결과에서 최대 구십육 점 오 퍼센트 바이러스를 중화하는 것으로 어, 밝혀진 그런 상황이죠. 현재 이제 베트남에서의 이제 승인을 어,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보건위원회에서 이제 승인을 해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나노젠의 나노코박스, 나노젠의 백신. 자, 베트남의 보건, 보건위원회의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승인을 기다리는 중입니다. 자, 어, 이 백신에 대해서는 베트남에서 나노코박스 백신은 베트남에서 최초, 어, 최초, 베트남의 최초 백신이죠. 최초 백신이고, 이 백신은, 어, 임상 삼 에이, 임상 삼 에이 예, 결과에서 최대 구십육 점 오 퍼센트의 바이러스를, 바이러스 중화를, 중화한다 하는 것으로 밝혀졌죠.
한편으로는 이제 에이치엘비 그룹으로 편입된 이제 지쓰리비엔티가 있죠. 지쓰리비엔티가 어, 또 좋은 이제 호재 에, 소식을 가져왔는데, 프랑스 발네바라는 백신, 백신이 글로벌 임상 삼 상에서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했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발네바, 발네바 백신, 지쓰리비엔티 이제 에이치엘비 계열사인 바로 편입된 지쓰리비엔티, 지쓰리비엔티가 어, 프랑스 발네바라는 코로나 백신 십구 백신의 국내 판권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 발네바의 글로벌 임상 삼 상에서 삼 상에서 어, 통계적 유의성을 보였다, 확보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집니다. 그래서 지쓰리비엔티는 시간외에서, 어제 시간외에서 좋은 상승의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여하튼 현재 이제 백신과 관련해서 지쓰리비엔티의 어, 백신 그 유통 라인, 유통 네트워크를 확보했다라는 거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베트남에서 이 백신의 승인이 나오면 주가는 아주 크게 오를 텐데요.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 일봉상에서는 육십일선을 회복했고, 주봉에서는 이제 구름층 상단으로 다시 돌아왔고, 결국 이제 어, 다 지지라인을 확보했다라는 것을 의미가 있어요. 일봉에서는 일봉은 육십일선 회복, 그리고 주봉에서는 기준선 회복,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월봉에서는 월봉에서는 오월선 지지, 지지 후 반등. 바로 이 세 가지 어, 일봉, 주봉, 월봉에서 모두 어, 지지 라인을 제대로 구축하고 있다는 것은 상승 모멘텀만 나오면 상승 모멘텀만 나오면 나오면 바로 슈팅이 가능한 가능한 상황이라는 것이죠. 자, 문제는 이제 슈팅 나왔을 때 어떻게 우물쭈물하게 대응하면 안 되죠. 슈팅 나올 때 대응이 중요하죠. 슈팅 나올 때 대응이 중요한 겁니다. 어떻게 대응하시겠습니까? 슈팅이 나온다 그러면 어느 자리에서 매도를 해야 되죠. 주봉과 월봉에서 지지를 받고 있지만 이제 일봉상에서 분명히 저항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어, 급등이 나오더라도 아주 큰 상승보다는 어느 저항대, 저항대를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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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해놓고 대응이 필요할 것입니다. 저항대를 미리 정해놓고 대응해야 됩니다. 저항이 안 보이시나요? 단기 대응이죠. 이거는 단기 대응을 잘 해야 됩니다. 아직 저항대가 잘 안 보이시나요? 자, 대응 전략 세워드립니다. 에이치엘비 문자 주세요. 대응 전략, 상세 대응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담 없이 에이치엘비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